우리 집에서 십오 분 거리에 있는 라구나 비치에 도착했다. 여름 극성수기라 주차가 어려워서 근처에 주차해두고 무료 트롤리를 타고 들어가고 있다. 사촌동생이 엘에이에서 제대로 된 브런치를 먹고 싶어 했는데 일정 동선상 그러질 못해서 아쉬운 대로 라구나 비치에 있는 얼스카페를 가기로 했다. 얼스카페는 엘에이의 유명한 브런치 가게이고 라구나 비치에도 그 분점이 있다. 저녁에 식당도 예약이 되어 있어서 조금 느지막이 왔는데 브런치 메뉴라고 되어 있는 일부 메뉴들이 이미 시간이 끝나서 먹을 수가 없었다. 지금 시킨 것도 나는 브런치 같은데 무슨 차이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에그 베네딕트는 확실히 없었다. 내일 아침 일곱 시에 오픈한다고 하니 와서 에그 베네딕트를 먹고 공항에 가기로 했다. 미국 오면 맨날 이렇게 아침 친구들이랑 아침 먹고 이럴 수, 이럴 줄 알았는데 아침에 맨날 된장찌개 끓여 먹었지. 먹어봐. 매우 올리브 오일에 절여진 빵과 생연어의 느낌이야. 생연어로. 한국어가 되게 많이 들리네.
어?
한국어가 막 이게 여기저기서 들리고 있어. <laughs> 너 연어는 먹어?
응, 나 연어 좋아해. 언니 이거 먹어봐, 언니.
나 아보카도를 안 좋아해. 아보카도를 너 먹어? 좋아해?
아보카도도 있으면 먹지. 눈에 보였어, 그냥. 갑자기 고르려고 하니까.
그럼 우리 그냥 시간 필요하다고 뒤로 빠졌어도 됐는데. 좀 더 찾아보고 주문할 걸 그랬다.
근데 이것도 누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음, 나 아보, 음, 아보카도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네.
한국인이.
고수 들어가 있는데 괜찮아?
이 이상한 향이 고수였구나.
음.
골라내기 힘들 것 같은데.
내가 어쩐지 왜 이렇게 이상한 향이, 이게 맛있는데 향이 이러지? 왜 이러지? 이러고 있었는데. 아보카도 향이 원래 이런가? 막 이러면서.
아, 이거 구분을 못하는 거면 먹는 거네. 못 먹는 게 아니네.
그치, 엄청, 엄청 싫어하면 먹. 아, 근데 그렇게 얘기하니까 진짜 고소한, 고소향이 느껴지네. 왜 향이 이상하다 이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음, 근데 이걸 빼니까 되게 평범하다. 먹어야겠다.
여기는 약간 해수욕인 것 같아. 우와. 저기 나무 가운데 있는 사람들도 커플인데 둘 다 거지들 같아. 우리 커플이야? 커플인 것 같아. 그럼 뭘 또 둘이 같이 다니는 거지.
여기 들어가 볼까? 갤러리인가?
Um, I made a measure reservation for seven forty-five, Sumi Lee.
What's your first name?
Uh, Sumi.
Sumi?
Yeah.
Okay. We can get you inside. Is that okay?
Uh, is there no outside?
Outside is going to be forty-five minutes for a table at the moment.
forty-five minutes.
Yeah, even with the reservation, just because people are, it's popular outside right now tonight.
Mm-hmm. Okay.
Okay. Would you, did you want to wait for that?
No, no, no. Just inside, please.
No, you want to get seated inside?
Yeah.
Okay.
Uh-huh.
It's still a nice view inside. You guys will enjoy it.
Okay.
Oh, no.
맛있어. 이거 먹어봐. 달달해. 모히또는 그래도 마시면 약간 술 먹는 것처럼 좀 냄새 나고 그런데
어, 그렇네.
맛있어.
맛있다, 이거.
요만큼 넓은 테라스 있는 데가 잘 없는 것 같긴 한데.
Yeah, exactly.